독학 일본어 중급 삼, 오늘은 おおめに를 공부해 볼게요. 자, 요 표현은 니는 그냥 붙은 거고 おおめ라는 명사가 메인이죠. 요건 한자가 우리한테도 굉장히 친숙해요. 이렇게 심플하기 때문에 큰데 눈목. 자, 직역하자면 큰 눈이죠. 자, 근데 이렇게 쉬운 뜻이면 오늘 가져오지 않았을 거예요. 큰 눈. 여기서부터 시작하긴 해요. 자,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큰 눈으로 누군가를 바라보는 거예요. 어떤 뜻이냐면 너그러움. 그쵸? 눈을 작게 뜨고서 이렇게 경계하면서 바라보는 게 아니고 큰 눈을 뜨면서 굉장히 관대하게 너그럽게 바라보는 거. 그걸 おおめ라고 표현해요. 보통 단독으로 쓰지 않고 뒤에 동사를 넣어서 관용적으로 쓰는 표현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おおめに見る. 해석하자면 너그러이 보다, 관대하게 보다. 한국의 이미지로는 뭔가 되게 큰 마음으로, 너그러운 마음으로 바라보는 거. 그런 개념에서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ゴジは多めに見てください. 자, 제가 자료들을 만들다 보면 이 고지가 종종 등장하긴 해요. 하지만 多めに見てください. 부디. 자, 해석하자면 오타는 너그럽게 봐주세요. 제가 신경 쓴다고 하지만 그래도 종종 오타가 조금 발생은 해요. 하지만 그걸 발견할 수 있는 것도 여러분들 실력이 좀 늘었다는 증거니까 이 선생님 또 오타 냈네 이러지 마시고 아, 내가 이제 발견할 만큼 좀 실력이 늘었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그렇다고 너무 열심히 찾지 마세요, 여러분. 그냥 多めに見てください. 부디. 자, 다시 한번 今回は多めに見ることにした. 자, 도깨비끼리 승부를 했는데 목숨은 거두지 않고 이 사람이 갔어요. 왜 날 죽이지 않은 거야? 今回は多めに見ることにした. 이번에는 너그럽게 보기로 했어. 즉, 이번에는 너그럽게 봐줄게. 이런 거죠. 네 목숨은 다음번에 가져가겠어. 뭐 이런 거죠. 자, 다시 한번. 요거는 조금 더 다이렉트한 느낌의 회화적인 문장이에요. 근데 이게 조금 강하기 때문에, 강한 요청이기 때문에 조금 애교를 넣으면 그게 무마가 되겠죠. 좀 강압적이지 않으려면 좀 귀엽게 애교로 승화시켜야 돼요. 多めに見てもらえる? 내가 좀 실수를 했어요. 근데 알잖아. 우리 다 바빴잖아. 多めに見てもらえる? 요청하는 거 もらえる? 때 もらえる 또 들어왔어요. もらう가 아니고 もらえる예요. 가능형까지 붙인 구조. 자, 해석하자면 좀 너그럽게 봐줄 수 있어? 가능성이 있으니까 해주면 안 될까? 이게 아니고 좀 해줘. 이런 뉘앙스. 그렇기 때문에 좀 세기 때문에 귀엽게 승화해주세요, 여러분. 최대한 이렇게 고개를 갸우뚱하면서 見てもらえる? 뭐 이런 느낌으로 아무튼 친한 사람한테만 쓰셔야 돼요. 막 상사한테 함부로 쓰시면 절대 안 되고. 자, 먼저 만들어 볼게요. 비전문가이니 너그럽게 봐줬으면 좋겠어. 자, 비전문가. 우리 전문가가 뭐 専門家라는 표현이 있으니까 그 앞에 다른 걸 좀 붙여서 한자어로 만들고 싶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건 하나의 단어가 있어요. 비전문가, 즉 아마추어라는 표현. 이거 가져가세요. 모르시면 素人, 素人, 아마추어 이런 느낌 가져가세요, 여러분. 素人이니, 비전문가이니, 비전문가니까 이런 뉘앙스로 素人なので,素人だから 이렇게 해도 되고 너그럽게 봐줬으면 좋겠어. 여기서 앞에부터 차근차근 갈게요. 너그럽게 봐. おおめに見て 줬으면 좋겠어. 이거 복습이에요, 여러분. 옛날에 배운 거 見てほしい. 어때요, 여러분? 잘 하셨나요? 아까 예문에 나왔던 見てもらえる는 좀 강력한 요청이라면 見てほしい는 우리 옛날에 배웠던 것처럼 완곡해요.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어. 이런 점점점. 일본 사람들이 좋아하는 표현이에요. てほしい. 요청이긴 하지만 좀 pressure를 주지 않는 예의가 있는 표현이기 때문에 素人なのでおおめに見てほしい. 자, 무지하니 너그럽게 봐주세요. てほしい보다는 조금 더 대놓고 요청을 하는 거죠. 무지하니. 여러분 가져가세요. 무지. 無知なので. 발음 비슷하죠? 무지. 무지하니까 이런 거죠. 너그럽게 봐주세요. 한 번에 갈게요. おおめに見てください. 자, てほしい보다 좀 더 강하게 요청하는 느낌. 無知なのでおおめに見てください. 이렇게. 자, 바람 정도 너그럽게 보는 편이 좋아. 그러는 게 좋아. 그러는 게 나아. 이런 거죠. 바람 정도. 바람이 솔솔 부는 그게 아니고 바람 피우다의 그 바람이죠. 바람 정도까지. 浮気ぐらい. 자, 浮気가 바람이죠. 이 ぐらい는 くらい랑 ぐらい 둘 중에 뭐가 들어오든 상관은 없어요. 규칙은 없는데 보시면 浮気, 気로 끝났죠? 근데 く가 들어오면 여러분들 발음해보세요. 浮気くらい. 발음이 힘들어요. 왜 땡땡이 있냐면 발음하기 쉬우라고 존재하는 거죠. 이럴 때 쓰시면 돼요. 따로 규칙이 있는 건 아니지만 보통은 발음이 힘들 때 땡땡을 붙이시면 돼요. 浮気ぐらい. 너그럽게 보는 편이 좋아. 이거 복습이죠. 옛날에 배웠던 거 한 번에 갈게요. おおめに見た方がいい. 당연히 안 되죠. 浮気는 안 하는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하는 사람은 없다. 그런 말이 있으니까 浮気ぐらい多めに見た方がいい. いいえ多めに見てはいけません인 거죠. 자, 너그럽게 보는 게 힘들어요. 꺼려져요. 이 뒤에 있는 힘들어요가 일본말로 딱 봤을 때는 되게 심플한데 우리가 이걸 딱 끼워 넣기가 힘들어요. 왜냐면 한국말에는 없는 개념이기 때문에. 근데 꼭 가져가세요. 많이 쓰니까. 자, 너그럽게 보는 게, 즉 너그럽게 보는 것이. 자, 만들어 볼게요. 多めに見るのが. こと 들어가도 돼요. 多めに見ることが 또 가능하고 見るのが 또 가능하고. 그게 나한텐 힘들어요. 그 일이 굉장히 달성하기 어렵고 그렇다는 게 아니고 나한텐 그게 힘든 거예요. 왜냐면 나는 그걸 좀 꺼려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내가 아기는 되게 좋아해요. 근데 아이를 앞에 뒀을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감정이. 그래서 그때도 이런 표현 쓸 수 있어요. 좋아하는 마음이 있는데도 힘들 때. 외국인들이랑 얘기를 하고 싶은데 이 울렁증 때문에 못해요. 그래서 그게 힘들어요. 그런 상황에도 쓸 수 있어요. 단순히 뭐 그 일이 어렵다 아니면 싫어한다 그런 개념이 아니고 내가 그거를 잘 못해서 감정적으로 좀 꺼려질 때 그때 쓰는 표현이 있죠. 우리 이미 알고 있어요. 배운 적 있기 때문에. 자, 힘들어요? 꺼려져요? 苦手です. 자, 이 苦手 썼을 때는 그 일을 싫어할 수도 있어요. 내가 그 일을 정말 싫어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아닐 수도 있어요. 그 일을 하는데 좀 꺼려질 때, 조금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를 때, 감정적으로 좀 거리감이 있을 때, 그때 쓰시면 돼요. 반드시 일본어로 기억해 주셔야 돼요. 한국말에는 없으니까. 多めに見るのが苦手です. 우리 신입사원이 들어왔어요. 열심히 하는 건 아는데 완벽주의자인 내 성격상 多めに見る 하는 게 어려운 거예요. 마음으로는 해주고 싶어요. 근데 자꾸 내 입에서 독설이 나와요. 그런 상황에서 苦手를 쓸 수 있어요. 이거 기억해 주세요. 중요하니까. 자, 오 분 정도의 지각은 너그럽게 봐야 한다. 오 분 정도의 지각은. 자, ごふんくらいの遅刻は. 참고로 여기 ほど 들어와도 돼요. ごふんほどの遅刻は. 이것도 가능하고 응당 너그럽게 봐야 한다. 그리고 제가 응당을 넣어놨죠. 그래야만 한다 라는 뉘앙스의 여러 가지 표현 중에서도 응당에 어울리는 그 아이를 쓰세요. 좀 짧은 그거. 자, 너그럽게 봐야 한다. 多めに見るべきだ.
이 べき, 그래야만 한다. 응당 그래야만 한다. 뉘앙스 가져가세요. 짧고 명확하니까 ごふんくらいの遅刻はおおめに見るべきだ. 이렇게. 자, 이건 너그럽게 봐야 하는 걸까요? 이번에도 복습 두 개 넣어봤어요, 여러분. 이건 너그럽게 봐야 하는 앞에서부터 만들어 볼게요. 어떻게? これはおおめに見るべき 걸까요? でしょうか. 여러분, 이 べき를 넣어서 이렇게도 만들 수가 있어요. 지금 べき를 두 번 복습했죠. これはおおめに見るべきでしょうか. 이런 식으로 べき 다음에 でしょうか까지. 이 뒤에 있는 게 헷갈리시면 여러분 이걸 です로 다시 바꿔보세요. これはおおめに見るべきです. 끝나죠, 거기서? 이거는 응당 너그럽게 봐야 합니다. 見るべきです. 거기다가 でしょうか. 이 でしょうか는 です가 있던 자리에 대신 들어갈 수 있는 아이기 때문에 이게 헷갈리시면 です를 만들어 보세요. 見るべきです, 見るべきでしょうか. 이런 식으로. 은근히 でしょうか를 많이들 헷갈려 하시기 때문에 한번 넣어봤어요. 이런 식으로 べき를 중간에 넣어서 활용할 수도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자, 오늘 복습 많았죠? 헷갈리시면 옛날에 올린 영상 다시 보고 오세요. 자, 고생하셨고 저는 또 찾아오겠습니다.